게임을 좋아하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. 김프입니다. 자, 우선적으로 제국정원 맵이 저하고 동일하신 분들은 현재 보라색 아이템의 위치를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경우에 따라서는 맵이 좀 다르긴 하지만 지금 현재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아마 동일하게 맵이 적용될 겁니다. 그리고 어떤 분들은 맵 모양은 저하고 동일하셔도 맵의 이름 자체가 제국정원이 아닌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자, 일단 제국정원에서 꼭 획득하셔야 되는 아이템이 세 개 있는데 두 개는 쉽게 획득이 가능하고요. 한 가지는 좀 숨겨진 장소를 오픈시켜야 됩니다. 먼저 이곳에 보면 숲의 칼날이라는 카타나가 하나 나오는데요. 이게 일단 랜덤 드랍이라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제국정원에서만 두 번째 확인이 됐습니다. 자, 일단 그 위치를 보면요. 맵에서 쭉 한 바퀴 돌아서 왔을 때 첫 번째 체크포인트, 어, 체크포인트 하나밖에 없습니다. 이 체크포인트에서 우측으로 올라가시게 되면 이곳이 막혀 있는데 총으로 쏘시게 되면 열립니다. 안으로 가보시면 이렇게 숲의 칼날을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두 번째 제국정원 입구에서 현재 제가 있는 곳까지 오시게 되면 앞쪽에 바닥이 막혀 있는 곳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바닥을 여시기 위해서는 여제의 인장이라는 반지가 필요합니다. 그런데 이 반지는 야에사 맵의 여왕이 주는 퀘스트를 완료하시게 되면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야에사 맵을 도실 때는 여제의 인장하고 어, 자철석 왕관 이 두 개를 착용하신 상태로 탐험을 진행하시면 조금 더 효과적으로 아이템 파밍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안으로 떨어지시면 보름달 서클릿이라는 목걸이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. 야에샤 맵에는 총 여섯 개의 목걸이가 존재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. 전 아직까지 어, 다 찾지는 못했습니다. 보름달 서클릿의 내용을 보면 원거리 데미지를 입히면 기본 데미지의 삼 퍼센트를 체력으로 흡혈한다고 되어 있고요. 최대 체력일 때는 원거리 데미지가 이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어, 나쁘진 않아요. 좋은 목걸이입니다. 자, 이상으로 제국정원 맵에서 꼭 챙기셔야 되는 두 가지 아이템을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. 어, 숲의 칼날 같은 경우는 랜덤으로 드랍되기 때문에 여러 번 반복 플레이를 하시다 보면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